훨씬 많아요. 아, 님들이 좋아하는 다음 부스 ROG Strix ASUS ROG Strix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ROG Strix 부스입니다. 여기도 제품에 대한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신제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야, 사람 진짜 많다.
Yeah, I it did feel for a while like I think what it was was the over engineering, if you remember, because
이야. 뭐 이 케이스는 조립 한번 해봤죠? 야, 이게 디스플레이는 확실히 엄청나게 커졌네요. 이게 사십오 도 굉장히 커졌고.
Oh, this is This is actually, there's no bump in that.
ROG Strix 이건 제트 칠구공이에요. 어. 팔구공은 안 나온 것 같고 칠구공 쪽만 신명나게 보여주는 거 보세요. 육오공, 칠구공 이거 다 봤잖아. 이건 알고 있는 거잖아요. 이건 공육이다. 와, 이거는 다 봤잖아요. 근데 확실히 진짜 예쁘게 꾸며놓긴 했다. 야, 근데 ROG Strix는 진짜 뭐 볼 게 없어요. 다 아는 거잖아. 아, 진짜 오히려 아는 맛이, 어, 아는 맛이라서 그런지 그냥 아는 맛이에요. 뭐야 이거? 달리? 프로젝트 달리래요. 아, 노트북이구나. 노트북이에요, 노트북. 여기는 이제 이런 게임을 하는 것들이고. 이야, 생각보다 큼직해요.
呃，我有朋友是，我自己也。
생각보다 굉장히 큼직하게, 큼직한 게임기네요. 와, 그냥 윈도우인데? 야, 그냥 윈도우 화면이 켜지는데요? 그냥 컴퓨터인가봐. 야, 오히려, 오히려 볼 게 없는데? 야, 오히려 볼 게 없어요. 부스만 휘황찬란하지 신제품은 하나도 없고. 뭐지? 저 조금, 조금 아, 너무 아는 맛이라서 조금 애매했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다음.